간마니까 가볍게, 가볍게 가시죠. 오케이. 전송 삼십 초. 예, 많은 거 봐. 우와. 자, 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오, 오, 위에, 위에, 위에 있다. 오, 뭐 쏘는데? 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대기 타요, 일단? 잠깐만. 아니면 어디 내려가야 돼요? 어, 노트다. 쟤 죽일 때쯤에 노트 먹으면 되나? 예, 만티. 어, 맞았어. 잠깐만, 저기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은데? 먹고 내려가야겠다. 어, 얘 뭐, 얘 왜 나한테 왔어? 어? 잠깐만. 알겠다. 나중에 보고. 아, 얘 왜 나 때려? <laughs> 자, 버프. 아, 그래요? 공격하고 있나? 아, 보이지가 않으니까 뭐. 야, 근데 저, 그, 정갈 꼬리는 멋있네. 야, 이거 얼굴이 안 보이네. 자, 버프가 끊기지 않게 계속 주라 그랬으니까 계속 줍니다. 자, level up 해줄 거니까 level up 해주고. 버프. 위에 뭐가 있나? 어, 떠, 떠올랐어. 오, 뭐야. 오, 대, 대수험. 오, 계속, 계속 생겨. 아씨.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놔줘. 에이씨. 버프. 네, 어, 또 생겼네. 자, 때려. 너, 나도 때려. 그렇지.
아, 어딨어? 네, 와, 레벨업 지금 막 미친듯이 하고 있어요. 와, 몇 렙을 한 거야, 지금? 야, 내가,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아이씨. 공격해라! 자, 쓱 빠져주고, 뒤에서 버프. 어디였지? 아, 저기 있다. 또 아마 저한테 내려오겠죠? 어휴. 오, 됐어. 자, 버프 넣어주고, 계속. 아, 근데 확실히, 아, 딜이 안 들어간다는 게 확실히 그렇구나. 자, 근데 나 테크노트 끝나기 전에 보스 잡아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얘네 공격적으로 다 바꿔놓은 거죠, 우리? 또 버프. 딜은 오씩 오 들어가는 애가 있고, 어디였어? 아, 저기 있다. 아, 아싸, 피했다. 자, 돌아서, 오케이, 내려왔어. 여기서 버프. 버프 한 번 더. 나도 좀 때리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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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뭐야. 골렘 나왔네? 어, 잠깐, 골렘이 많은데? 잡을 수 있나? 잡겠죠?
일단 나를 공격하는 애는 없고, 때리고 때리고, 계속 버프. 잡아야 되는데, 테크노트가 끝나가진 않겠지? 치고, 버프. 어이구야. 뭐 이렇게 피투성이가 되고 그런 애 없죠? 충분히 버티는데, 지금? 아니, 근데, 아무리 간만해도, 확실히, 그, 거미나 고릴라하고는 차이가 있네요. 애들 자빨 떼는 것도 그렇고, 훨씬 빡세네. 우와! 잠깐만, 다, 다 나와. 다, 다, 다 나오게 해주세요. 다 비켜, 다 비켜. 오케이, 노트 나중에 보고. 다 비켜. 오케이. 자, 만티코어 구경하러. 이예, 우리 사자. 멋진데. 어우, 날개. 거의 와이번 날개네, 이거. 여기 사람이 여기 있네, 지금? <laughs> 뭐야. 자, 어떻게, 만티코어는 다 봤고, 주변에 구경할 게 있나? 아까 그 처음 시작한데 테크노트 같은 게 있었는데? 빨리 빨리. 아, 저기로 올라가 볼 거랬나? 칠 초, 육 초, 삼 초. 아, 끝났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잠깐만, 피가 좀 단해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 그래도 많이, 예. 아이고, 씨. 자, 템은, 이게 뭐야? 만티코어 쉴드? 아, 이거 방패에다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어이, 죽이는데. 어, 장화 스킨도 생겼고, 깃발. 어, 근데 저기를 안 줘요? 원소를 안 줘요? 뭐야? 왜 원소를 안 줘?
아, 각자 줘요? 아, 그래요? 아. 아, 요거? 몇 개요? 아, 삼십팔 개? 아, 진짜 조금 주네. 그럼 잠깐만. 테크 복제기가 삼십팔 개면 만들 수가 있나? 아, 못 만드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